9월 5일 금요일 창원 우스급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권승철입니다. 이번 회차는 창원 교차가 우스급으로 편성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1라운드하고 4라운드는 같은 성향 선수들이 출전하게 된 편성이 짜여졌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2, 3, 5, 6라운드는 4대3의 맞대결로 편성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뭐 전반적으로 좀 접전 양상 경주가 상당히 좀 많은 편성인 것 같습니다. 뒤집힐 가능성 한쪽 라인 완승으로도 치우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이 점 충분히 생각하는 전략이 필요하다 말씀드리면서 뭐 지난 회차 창원 선발급 결승 한번 돌아보면 안효원이 분명 유리하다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정해권이 가면 조용석, 김현과 동반 입상 충분히 가능하다 말씀드렸었는데 정해권이 김준의 선행을 활해 나갔습니다. 김준 뒷자리에 섰던 안효원이 쫓아갈 못 갔습니다. 결국 정해권하고 김현의 동반 입상으로 아주 좋은 결과를 이어지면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적중에 성공한 모습을 보여줬었는데요. 이번 회차도 우수급이라는 점, 라인 대결 많은 편성에 짜여졌다는 점, 후차권도 다툼이 치열하다는 점에서 배당 가능성 충분히 생각한 전략이 기본이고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한 가지 안내 말씀드리면 뭐 최근 들어서 조회수는 늘어나고 있습니다만 아직까지 뭐 조회만 하시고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기왕이면 구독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방송 제작에 큰 도움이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창원 우스급 1라운드부터 한 라운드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원 우스급 1라운드 이번 편성 같은 성향 선수로 구성된 편성이 짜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김원정이 집중력 발휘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고유한의 선행 활이 나갈 것 같습니다. 이영민이 후미권 막혀 나가는 견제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고유한이 자리 잡게 된다면 김원정이 후미를 막혀 나가면서 이영민이 따라 나서는 견제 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기서 변수가 임대승도 선행력을 갖춘 선수입니다. 임대승이 힘을 쓰고 고요한이 3, 4권을 저측 나서게 된다면 김원정이 고요한의 선행감 여부에 따라서 시속감이 좋다면 지켜주고 넘어서면 이영민까지도 불러들일 수 있는 편성 견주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최근 이영민의 기세가 상당히 좋아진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더구나 홈 2점 살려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결코 김원정도 쉽게 경주 풀어나갈 수 있는 입장 아닌 것 같아요. 이형민을 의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원정이 아무래도 고요한 넘어서게 된다면 이형민 의식한 경주년 펼쳐 나갈 수밖에 없는 김원정하고 이형민의 동반 입상이 경제 중심으로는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원정하고 이형민의 동반 입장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주도력 발휘 나갈 수 있는 고요한의 선행감이 괜찮다면 김원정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승부타임 짧게 가져간 작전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고요한이 힘을 쓰고 김원정이 몰고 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는 김원정과 고요한의 동반 입상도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4주 만에 출전하고 있는 고요한 시속이 들쑥날쑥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 이영민 승부 타이밍이 짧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홈 2점 살려나갈 수 있는 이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상당히 좀 집중력 발휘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원정하고 이영민의 동반 입장 쪽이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김원정하고 고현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이란 점 말씀드리면서 여기서 한번 노려보고 싶은 선수가 바로 전 한 명 있어요. 바로 5번 임대승인데 5번 임대승을 권해드리는 이유가 얼마 전에 직선 취입으로 우승 차지해 나가는 모습도 보여줬습니다. 최근 훈련 파트너가 배수철입니다. 시속감이 상당히 좋아요. 임대승이 내선 잡고 힘을 썼을 때 고현이 넘어서야지만 김원정이 가고 이영민이 쫓아 나서는 견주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대승의 선행감이 괜찮다면 고현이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임대승이 그대로 끌고 들어가면서 버텨내는 작전도 충분히 가능한 상황인 것 같아요. 최근 조금씩 기세가 <laughs> 살아나고 있는 임대승이라는 점에서 임대승의 선정 가능성 한번 먼저 공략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고요한과 협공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만 임대승이 가면 이영민이라든지 임대승이 가면 김원정까지는 좀 과감하게 공격주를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컨디션 살아나고 있는 임대승이 먼저 내선 긁어버리게 된다면 고현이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임대승과 고요한, 임대승하고 이형민, 임대승하고 김원정 정도는 좀 공격적으로 과감하게 한번 노려보고 싶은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면서 기본적인 전략은 김원정하고 이영민과의 동반 입상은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고요한 활에 나가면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면서 뭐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아무래도 삼복세선 기본이 돼야 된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조성래가 받거나 박진우가 후미권에서 차가 나올 수 있는 부산 최고 선후배 동갑내기 친구 사이 협공 가능성이 변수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조성래보다는 최근 기세가 좀 박진우가 후미권 막해 나가는 데 있어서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고요한에서는 김원중이 몰고 가고 넘어서면 이영민, 버텨내면 고요한과 동반 입상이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임대승의 선전 가능성 노려보고 싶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원우스급 2라운드 최순영, 이성록, 이로키가 비노조 선수들이죠. 여기에 임세훈, 최영진, 주병환, 이재일은 노조 선수들인데 아무래도 이번 편에서 이재일이 자리 잡게 된다면 주병환의 최영진, 임세훈이 자리 잡는 견주가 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로키가 힘을 써서 넘어서는 견주가 될 것 같고 이성록하고 최순영이 따라 나서는 견주가 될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로키가 자칫 넘어서지 못하게 된다면 이성록이 힘을 쓸 수밖에 없는, 힘을 쓰게 된다면 최순영이 밀착 막혀 나가게 된다면 직선 추입도 충분히 가능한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성록의 시속감도 상당히 좋기 때문에 버텨내는 작전이 기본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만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이 원체 좋은 상황이라는 점에서 전 이성록과 최순영의 경합에서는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 한번 먼저 가져가보자, 기대해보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추입 나오지 못할 가능성도 다분한 편성인 것 같아요. 복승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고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성록하고 최순영이 아닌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 한번 먼저 노려보고 싶어요. 요즘 들어서 최순영도 확실하게 몸이 좋아진 상황이라는 점. 이성록이 이로키를 믿지 않고 본인이 직접 힘을 해결해 나가는 것도 가능하죠. 이성록은 득점이 있기 때문에 2착만 해도 결승 갈 수 있는 상황이란 점. 반면 최순영은 2착하면 결승 못 갑니다. 악착하지 두 선수가 동반 입상하기 위해서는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 점 생각해 보게 된다면 아무래도 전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최순영하고 이성록의 동반 입상 쪽에 이번 편성 우선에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전략이 안정감 있게 필요하다 말씀드릴 것 같겠고, 아무래도 이로키가 힘을 쓰는 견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이를 이성록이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거나 최순영이 이로키를 활용 나가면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두 선수의 동반 입상, 최순영이 이로키를 견제해 나가기 위해서 또 이성록이 최순영 견제해 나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선행이 필수입니다. 기아까지 함께 한 코 높게 장착하고 출전하고 이로키입니다. 버텨내면 이성록하고 이로키죠. 최순영하고 이로키 정도는 충분히 가능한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로키가 힘을 써서 끝까지 버텨내긴 버거울 것 같아요. 이성록과 최순영과의 힘싸움인데 전 최순영의 선전 가능성 쪽을 먼저 공략해보자 말씀드리면서, 뭐 순리대로 한다면 이들 중심으로 하는 전략은 기본이 돼야 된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이로키가 힘을 썼을 때는 끝까지 버텨내긴 버거울 것 같습니다. 외선에서 치고 나갈 수 있는 최용진이 호미권 막 해나갈 수도 있는 만큼 3차권에선 최용진의 틈새 공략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성록의 버티기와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 쪽에서는 전 최순영의 직선 추입발 쪽으로 살짝 뒤집는 전략, 물론 복승 중심으로 하는 전략이 기본이고 안정감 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원우스컵 3라운드 이번 편성도 라인 맞대결이죠. 김광호 입장에서는 엄지영, 강성욱, 김태훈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반면 이성민 입장에서는 임경수하고 고종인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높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이성민도 저력 있는 선수이긴 합니다. 하지만 다소 좀 기복 편차 심하게 보이고 있는 상황이라는 점에서 김광호가 내선 잡았을 때는 아무래도 홈이점 살려나갈 수 있는 이점 갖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유리한 경주가 될 가능성은 매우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좀 공격자를 한번 노려보게 된다면 임경수가 초주부담 많고 있깁니다만 힘을 쓰는 경주 가능할 것 같아요. 이성민이 몰고 가고 고종인이 후미권 따라 나서게 된다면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광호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넘어서야 되는 상황인데 넘어서지 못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된다면 이성민이 비노조 선수들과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 상당히 높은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뭐 기복 편차 있긴 합니다만 이성민이 고종인과 호흡을 맞춰 나가거나 이성민을 받아서 임경수가 쫓아 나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동반 입상 비노조 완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만큼 이성민하고 고종인입니다. 이성민하고 임경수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 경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성민하고 고종인이죠. 이성민하고 임경수의 동반 입상 비노조 완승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공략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면서 아무래도 김광호가 힘을 썼을 때는 엄지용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엄지용도 선행력을 갖춘 선수에 내선 잡고 힘을 쓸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외선에서 이성민이 힘으로 버텨내는 작전 충분히 가능한 만큼 김광호하고 이성민이죠. 김광호하고 엄지용 정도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광호하고 이성민, 김광호하고 엄지용 정도는 김광호가 갔을 때는 이들 중심으로 충분히 공략은 가능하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배당공부터 한번 노려보게 된다면 이성민하고 고종인이죠. 이성민하고 임경수 공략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비노조 완승까지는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전반적인 시속은 김광호가 앞서 나가고 있어요. 과연 엄지용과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느냐가 관심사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성민 배제하고 경주 펼쳐 나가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김광호하고 이성민 쪽이 좀 더 유리하다는 점, 김광호하고 엄지용의 동반 입상 노조 완승 충분히 기대해보고 싶은 편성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비노조 선정 가능성 쪽을 한번 먼저 노려보고 싶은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원우스컵 4라운드 특선에서 내려온 강급자들 권혁진하고 김원진의 경합, 직전에 차 김원진이 직선 내선 파는 데 성공하면서 결승전 2차권까지 진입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권혁진도 좀 연승행진 이어나갔습니다만 9주 만에 출전이죠. 전일 인터뷰 보니까 쇄골핀 제거 수술하고 몸을 좀 만들기 위해서 출전 감각이 좀 출전 기간이 좀 길어졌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권혁진입니다. 아무래도 박진철이 잡게 된다면 김원진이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어요. 권혁진이 잘 잡고 이교가 따라 나서는 견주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박진철도 계속해서 힘을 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긴 합니다만 선행 전문이 아니기 때문에 끝까지 종속을 밀어붙이기에는 다소 좀 역부족이에요. 김원진이 지켜주기보다는 넘어설 수밖에 없는 권혁진이 밀착 막혀 나갔을 때는 권혁진도 직선 추입이 원체 좋다는 점, 하지만 쇄골핀 제저 수술 후 9주 만에 출전이라는 점에서 경주가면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결승전 또 2차권까지 진입했었던 김원진이 작전 전개상 좀 더 유리한 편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 김원진하고 권혁진의 동반 입장 쪽에, 김원진하고 권혁진의 동반 입장 쪽에 이번 편성 우선을 봐달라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복승을 함께 생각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박진철이 힘을 쓰게 된다면 김원진이 몰고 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뭐 수성과 금정, 뭐 창원에서도 또 자주 만나서 가끔 또 영주 훈련원에서도 만나서 함께 훈련하고 있는 선수들이라는 점에서 김원진이 박진철 챙겨나가는 작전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딱히 주도력 발휘 나갈 만한 선수가 박진철밖에 없죠. 하나같이 다 짧은 선수들입니다. 아직까지는 박진철이 밀어붙일 정도의 시속감은 나오질 않고 있긴 합니다만 충분히 김원진이 견제 나가게 된다면 권혁진 직선 추입 견제 가능할 것 같습니다. 김원진과 박진철의 동반 입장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두 선수가 전략적인 타협점 찾아 나갈 수 있는 5번 버티기와 1번 추입 중에서는 아무래도 5번 버티기가 좀 더 나은 상황인 것 같은데 복승 함께 생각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김원진이 아무래도 직전의 차 결승전 광명경주에서 2차권까지 진입하다 보니까 점수가 많이 높아졌습니다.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또 김원진이 객관 인지도 면에서는 앞서 나가고 있는 만큼 유리한 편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만, 권혁진도 몸은 만들기 위해서 늦게 출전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만큼 충청권입니다. 권혁진하고 이기호죠. 상황에 따라서 박진철 몰고 와서 승부타임 짧게 가져가게 된다면 김원진이 고전하면 권혁진하고 박진철도 괜찮은 배당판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권혁진하고 이기호입니다. 권혁진하고 박진철 정도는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김원진과 권혁진의 맞대결 양상으로 경주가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박진철, 이기호 양분에서 삼복승은 공략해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김원진의 경주감이냐 권혁진의 직선 추입발이냐 놓고 고민할 수밖에 없는 편성, 김원진 충분히 버텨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원 우스급 5라운드 이번 편성 득점만 놓고 본다면 유현우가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특근에서 강급되자마자 첫 출전하고 있는 강민성, 윤진규, 남광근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상당히 좀 유리하다 말씀드리면서, 유현우 입장에서는 최창훈, 백동호, 윤진규와 호흡을 맞춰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유현우가 힘을 쓰면 윤진규 챙겨 나가는 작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강민성의 저력 무시할 수 없는 상황인 것 같아요. 강민성이 직접 힘을 쓰게 된다면 아무래도 윤진규와 호흡을 맞춰 나갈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강민성이 넘어서게 된다면 김광근까지도 불러들일 수 있는 충청권 한살터울 선수 출신들이라는 점에서 전 강민성의 선정 가능성 한번 먼저 가져가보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민성하고 윤진규입니다. 강민성하고 김광근의 동반 입상 차선으로 가져가볼 수 있는, 공략해볼 수 있는 편성 견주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강민성하고 윤진규, 강민성하고 김광근의 동반 입상 먼저 비노조 중심으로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아무래도 유현우가 뭐 득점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만큼 이번 편성 최창훈과 호흡을 맞춰 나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최창훈도 마크됐을 때는 상황에 따라서 추입도 나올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추입까지는 몰라도 쫓아 나서게 된다면 아무래도 유현우하고 최창훈의 동반 입상, 유현우하고 최창훈의 동반 입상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유현우가 가면 외선에서 강민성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유현우 입장에서는 철저하게 최창훈과 호흡 맞춰 나가면서 강민성 견제에 나서는데 주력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유현우하고 최창훈의 동반 입상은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유현우하고 강민성의 동반 입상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는, 기대해 볼 수 있는 편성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오히려 이번 편성에서만큼은 강민성이 윤진규, 김광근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아무래도 윤진규, 김광근 둘 중에 한 명 확실하게 챙겨 나가는 이들 중심으로도 비노조 중심으로도 충분히 마무리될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창원 우스급 6라운드 현지훈이 득점에서 월등하게 앞서 나가고 있죠. 단 5주 만에 출전하고 있다는 점이 좀 단점으로 작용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정태양, 남영찬, 김동관과 호흡 맞춰 나가게 된다면 뭐 무난하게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배정현 입장에서는 류성희하고 권정국 활약이 나가면서 타이밍 조절에 나가는 경주 펼쳐 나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배정현이 부상에서 아직까지는 회복이 덜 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직선 추입발이 살아나가고 있지 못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현지훈이 저측 타임 잡아나가게 된다면 김동관과 호흡을 맞춰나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것 같습니다. 현지훈하고 김동관의 동반 입장 쪽에 현지훈하고 김동관의 동반 입장 쪽에 유리하고 안정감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뭐 정태양도 최근 컨디션이 살아나고 있어요. 힘을 씁니다. 현지훈이 몰가서 승부 타임 짧게 가져가는 작전도 충분히 가능하죠. 시속감만 괜찮다면 현지훈 입장에서 뭐 무리하게 힘쓰기보다는 몰고 가서 짧게 가져가려고 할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현지훈하고 정태양의 동반 입장은 차선 가져가 볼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현지훈은 김동관을 확실하게 챙겨나가는 견주 펼쳐나갈 가능성이 높을 것 같습니다. 현지훈과 김동관 동반 입장 단연 돋보이는 상황이란 점 말씀드리면서 다소 좀 변수 가능성이라고 한다면 류성희가 저측 타임 잡아나가고 배정현이 물가서 직선 추입발 살려나가게 된다면 배정현의 직선 추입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호미점 살려나갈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배정현이 집중력 발휘 나가게 된다면 류성희와 협공 가능성 기대해 볼 수 있다 말씀드리면서 배정현의 뒷자리를 현진이 뒤늦게 추입 나서게 된다면야 뭐 배정현하고 류성희입니다. 배정현하고 현지훈 정도는 차선으로 가져가 볼 수 있는 상황이다 말씀드리고 싶은데 아무래도 뭐 현지훈도 뭐 아크 출평 선수가 아니라 얼마든지 힘을 쓸 수 있는 편성도 상당히 좀 수월하게 짜여진 상황이라는 점에서 현준이 저측에 나서게 된다면 김동관 확실하게 불러들일 수 있는 상황이다. 아무래도 정태양까지는 충분히 착승권 진입 가능하다 말씀드리면서 순리대로 간다면 전법적 궁합 좋은 이들 중심으로 하는 삼복승 경주권 삼복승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상황 견주란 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준비한 창원 우스급은 여기까지입니다. 잡전 양상 경주도 상당히 있고 후차권에서 다툼을 펼치는 편성도 상당히 많습니다. 직전보다는 상당히 좀 어렵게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는 점 신중함이 요구가 된다 말씀드리면서 복승도 배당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복승도 함께 생각하는 전략 필요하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설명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